우리가 우리 일을 해결 못한다. 왜냐? 우리는 항상 남의 거를 배우고 남의 거를 보고 이거는 할 줄 알아도 내 건 처리 안 해봤거든요. 내 거는 처리를 해보지를 않았어. 남의 걸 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써보기는 했어도 내 걸 처리를 안 해봤다는 얘기죠. 그래서 내 건 내가 처리를 못하게 돼 있어. 우리 인간이라는 동물 자체가, 아, 우리 인간이 인간이 원래가 남을 위해서 살게 돼 있다는 사실입니다. 어, 삶 자체가 남을 위해서 살게 돼 있어. 나를 위해서는 살게끔 안 만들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. 창조주가 창조를 할 때, 아, 우리가 인육을 빚을 때, 인육을 빚을 때 동물은 자기를 위해서 살게 돼 있고 인간은 남을 위해서 살게끔 만들어 놨어요. 근데 남을 위해서 살게 만들어 놨지 나를 위해서 살게 안 만들어 놨다라는 얘기죠. 그럼 왜 사람들이 요새 나를 위해서 삽니까? 다 나를 위해서 살잖아요. 왜 나를 위해서 삽니까? 요거는 동물의 삶이지 너의 삶이 아니에요. 이건 동물의 삶이지 너의 삶이 아니다. 이게 너는 인간이지. 인간이니까 내가 사이간자를 쓰는 것이고 중생이라는 이 단어를 쓰는 것이고, 요것은 여기에서 너는 아직까지 동물적인 삶을 살고 있는 거지 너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. 인간 이상, 인간 이상 사는 것은 남을 위해서 살게 돼가 있습니다. 이제 너가 지금 너를 위해서 살고 있다는 것은 동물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. 중재머리 못 깎는다. 이것이 이제 이때까지는 말로서 이어져 오고 이걸 방편으로 해가지고 다른 공부를 하고 다른 뭔가를 이 접해봤겠지만, 인본시대에 가면, 정법시대에 가면, 이천십삼 년도부터 앞으로 후천시대에 가면 인간 이것이 정확하게 쓰임새를 쓰기 위해서 만들어준 이 단어입니다. 이게 인본시대는 사람 세상이에요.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을 연다. 인자는 정확하게 산다 이 말이죠. 인간이 사람으로서 살아나가는 방법이 터득되고 그 방법을 정확하게 사는 시대를 연다라는 게 인본시대를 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럴 때는 정확하게 중재머리 못 깎는다도 바르게 가르쳐 주는다 말이죠. 정법으로 이걸 풀어준다. 풀어주게 되면 너희들이 사람이더냐 동물이더냐, 인간이냐 동물이냐 이 말이거든요. 그러면 인간이 분명하다라고 하면 너는 남을 위해서 살게끔 만들어 두었느니라.